올림포스 영어 독해 기본 이 십이 강의 일 번 바로 지문 분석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summary에 보면은 자, 중학년 문해력 교육이 중요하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앞뒤 역접으로 나와야 돼요. 교사들은 훈련과 지도 역량이 부족한 상황이래요. 자, 그런 곳에서 해결 방안으로는 모든 교과에서 언어 과목을 통합하여 가르치도록 요구받고 있다. 그래서 이 초록색 형광펜이 해결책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문제점이 됩니다. 그런 문제점 속에서 이런 해결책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자, 문장 첫 번째 문장부터 구조 분석을 하면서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문해력은 중요합니다. 어디에서 중요하냐면 교수학습 과정에서 중요한데요. 그 어떤 교수학습 과정이냐면 중학교, 중학년에서 발생하는 교수학습 과정에서 중요합니다. 자, 근데 그게 왜 때문이냐면은 어린 아이들이, 어린 청소년들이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자, 이야기형 글에서 설명형 글로 넘어가기 때문이래요. 근데 그 넘어가는 과정이 어떤 과정이냐면 어, 놓여지는 건데요. 발생을 합니다. 자, 점점 더 많은 요구를 한대요. 어디에서? 그 학생들의 문해력 기술에서 더 많은 어, 아, 학생들의 문해력 기술에 대해서 더 많은 요구를 하는 과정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을 다시 한 번 더 조금 정리를 해보면, 자, 이 문해력이라는 건 중요합니다. 그 교수학습 과정에서. 근데 왜 때문이냐라고 했을 때, 어, 이러한 과정 때문에. 그러니까 이야기형 글에서 설명형 글로 이렇게 넘어가고 있는데, 근데 그 과정이 뭐냐면, 이 문해력 기술이 점점 더 많은 요구를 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노란색으로 형광펜을 쳐보면, 자, 문해력이라는 건 중요하다의 형광펜. 그리고 그 과정, 그러니까 즉 이야기형 글에서 설명형 글로 넘어가고 있는데 그게 뭐나, 뭐냐면 학생들의 문해력 기술을 더 많이 요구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좀 문제 유형 포인트를 좀 잡아보면 crucial 이라는 거를 어휘 포인트로 잡아줄게요. 그리고 여기 increasing 이라는 부분도 어휘 문제 포인트로 잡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이 곳에서는 빈칸 유형으로 잡아주도록 할게요.
자, 다음 문장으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타깝게도, 자, 안타깝게도, 자, 이러한 증가, 그러니까 요구를, 이러한 요구의 증가에도 불구하고, 어떤 거에 대해서? 그 문해력 기술에 대한 이런 증가에도 불구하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 말하는 것이 이러한 증가는 앞에서 말하는 거랑 똑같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걸로 인해서 우리가 순서 삽입 문제가 나오게 되면 맞추는 포인트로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에서 보면은 주절로 넘어가서 어, 자, 정규 읽기 교육이라는 게 중단이 되어졌어요. 어디에서? 많은 어린 청소년들을 위한 그런 정규 읽기 교육이 중단이 되어졌습니다. 어디에서? 그들이 중학교에 입학을 하면서 이게 중단이 되어졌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위에서 보면은 우리가 빨간색 형광펜으로 어, 문제점에 이제 형광펜을 했었는데, 그러면은 노란색 형광펜은 여기에 해당되는 게 되겠고, 빨간색은 이 전체 문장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어, 문해력의 부재가 생기면서 이게 여기가 문제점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 문장에서 보니까 이러한 이유들 중 하나는 하나는 오직 약 오십 퍼센트의 중학교의 교사들만이 받습니다. 훈련을요. 교육에 대해서, 문해력의 교육에 대해서요. 어, 넓게 생각이 되어지고 있는 부분인 건데, 뭐로서 통합된 읽기, 쓰기, 말하기, 그리고 듣기까지 이렇게 생각되는 문해력의 교육에 대해서 어, 약 오십 퍼센트의 교사들만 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또 빨간색 형광펜으로 이 문제점에 대해서 이렇게 형광펜을 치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야기의 흐름이 어떻게 되냐면 문해력, 교육의 부재의 원인 첫 번째가 나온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 이 이유라는 게 앞에 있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도 순서나 삽입 문제 맞출 때 이런 지시사, 지시사를 활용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that절 안에서 그거를 받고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거절하거나 받지 않는다 이런 어휘가 나오게 되면은 알맞지 않겠죠. 그래서 그런 부정 어휘가 있는지 확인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문장에서 보면은 자, 여전히 여전히 더 적은 수만이 더 적은 교사가 그런 특정한 훈련을 받는답니다. 프로그램에 대해서 어떤 거와 같은 작문과 그리고 교육과정에 걸친 작문과 같은 프로그램에 대한 그런 특정 연수를 받고 있다라고 되네요. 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도 이 fewer이라는 거, 더 적은 이 부분도 어휘 포인트로 잡아주도록 하고요. 그러면 여기는 이런 특정 프로그램에 대해서 더 적은 수만이 받고 있으니까 문해력, 교육의 부재, 원인 두 번째라고 적어줄게요. 그리고 빨간색 형광펜으로 이 문장 전체를 형광펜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에서 그 결과, 결론적으로 자, 여기도 연결사를 통해서 순서 삽입. 결론이 나왔다 해서 이쪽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 어떤 거에 대한 결론인지를 보면은 자, 많은 교사는 절대 더 적대요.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수동태. 가르치는 것에 대해서 준비가 되어져 있지 않대요. 어떤 그런 내용, 어떤 영역별 내용인데 그 내용 영역별 문해력 전략을 가르치는 것에 대해서 아직 준비가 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누구에게? 학생들에게.
그러면 빨간색 형광펜으로 이 are부터 to teach까지 이렇게 밑줄을 쳐주면 되겠고요. 그리고 어휘 포인트로 잡아줘야 되는 친구가 이 less라는 거죠. 어휘 문제. 왜냐면 부정어가 들어가 있으니까 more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 안 돼요. 그래서 그 문제점에 대한 결론, 그러니까 이 앞에 원인의 원투에 대한 결론을 이렇게 준비가 덜 됐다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위에서도 보면은 이렇게 우리가 해결책이 나왔죠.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해결책으로 이제 빠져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도 이제 해결책이라고 적도록 하겠습니다. 해결책. 자, 문장의 구조를 보면은 자, 고려하면서인데 어떤 걸 고려하면서냐? 자, 통합 과정. 중학교에서의 통합 교과 과정에 대해서 점점 더 강조하는 것을 고려한다면 모든 교사는요, 어떤 거와 관계없이 가르치는, 그들이 가르치는 과목과 관계없이 요구받고 있습니다. 뭐 할 수 있도록? 통합하도록인데, 자, 어떤 거를 통합을 하냐? 언어 과목을, 언어 과목을 어디에서? 자신의 과목에서 어, 언어 과목을 통합할 수 있도록 요구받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문해력이라는 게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공통 언어를 써서 학생들이 전부 다 이해를 할 수 있게 도와주어야 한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형광펜을 여기 그리고 동사부터 끝에까지 이렇게 쳐주는 걸로 하고, 그리고 여기가 이미 빈칸이 출제가 되어졌었다고 하죠. 그럼 학교에서도 이 문장을 변형을 해서 출제를 할 수도 있습니다. 확률은 매우 낮아요. 똑같은 부분을 낼 확률은요. 그래서 regardless of를 어휘 포인트로 잡아주고 그리고 are being called on 여기도 부정어로 나오지 않게 어휘 포인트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용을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에서 주제를 설명하면서 문해력은 중요하대요. 그 이유는 뭐냐면 중등 교과 과정에서 그 문해력을 더 중요하게 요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왜, 왜 그러냐면 이야기형 글에서 설명형 글로 넘어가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런 증가에도 불구하고 어, 그 교육이 많이 중단되고 있대요. 정규 읽기 교육이 많이 중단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라고 봤더니 그 중학년의 교사의 약 오십 퍼센트만이 그 교-, 문해력의 교육에 대한 연수를 받고 있고요. 그리고 그것보다 더 적은 숫자의 교, 그 교사들이 특정 연수 프로그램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적은 숫자의 교사들만 그걸 받고 있다 보니 다른 선생님들은 아이들에게 그 문해력에 대해서 수업을 해줄 수가 충분히 어, 구비가 되어져 있지도 않고 준비가 되어져 있지도 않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해결책으로 보았을 때에는 어, 가르치는 과목이 어떤 것이든 간에 그 언어 과목을 자신의 과목에 통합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래서 아이들이 더 잘 이해하고 잘 따라갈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는 지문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첫 번째 문장에서부터 지금까지 내용을 잡았으니 자, 문법을 좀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문법은 자, 여기에 주격 관계대명사가 쓰였기 때문에 주격 관계대명사는 당연히 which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친구 대신에는 which를 쓸 수가 있다. 하지만 occurs 그리고 자주 출제하는 게 여기서 수일치예요. 그래서 선행사한테 수일치를 하기 때문에 단수로 빼줘야 된다 라고 보면 되겠고, 그리고 그 다음 문장에서 보면은 어, begin 다음에 to부정사가 쓰였는데 이렇게 시작하다, 좋아하다 이런 단어들은 moving, ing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보면은 주격관계대명사 보이죠? 명사가 쓰였고 접속사 나왔고요. 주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당연히 which를 쓸 수가 있고요. 자, places 쓰였죠? 자, 수일치 잡아주셔야 됩니다. 수일치. 문법은 계속 반복되는 패턴이기 때문에 계속 손에 쓰면서 선생님이 말하는 걸 계속 대읊어 보세요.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문장에서는 어, 특히 특별하게 문법 포인트로 낼 건 없고요. 어, 삼 번 문장에서 보면 또 보면 여기 that이 그대로 쓰였죠. 자, 근데 이것처럼 여기처럼 여기처럼 명사가 있는 게 아닙니다. 동사가 있어요. 이럴 때에는 이 뒤에가 완전 문장이어야 돼요. 완전 문장. 이렇게. 그래서 주어 있고, 그쵸? 동사 있고 목적어 있죠. 그래서 이런 거는 what이랑 비교대조 하기 때문에 what이 안 된다.
그리고 이 receive, 지금 주어와 동사가 멀면 꼭 수일치로 잡아주셔야 돼요. 아, 수일치. 자, 근데 얘는 약 오십 퍼센트, 퍼센트를 나타내기 때문에 부분 표현이에요. 그래서 수일치를 어디다 하냐면 여기 teachers한테 합니다. teachers. 그래서 복수 형태로 나와 주셔야 돼요. 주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문장에 보면은 이렇게 현재 분사가 쓰인 게 보입니다. 아, 과거 분사가. 근데 이 conceived, conceived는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없죠. 그래서 얘는 피피 형태로 쓰여야 되기 때문에 ing가 되면 안 됩니다. 능동수동은 거의 대부분이 뒤에 목적어 있냐 없냐로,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있냐 없냐로 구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어, 사 번 문장은 건너뛰는 걸로 하고 어, 오 번에서 보면은 여기 prepared, 그러니까 are이랑 prepared랑 같이 묶어서 수동태인 건데 이게 지금 떨어져 있잖아요. 부사 때문에. 그래서 좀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자, prepare도 하나의 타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가 없습니다. 목적어가 부재예요. 왜냐면 동, 주어로 갔기 때문에. 그래서 수동태로 써줘야 된다 라고 보면 되겠고, 마지막 문장도 are being called, 뭘 말할 줄 알죠? 수동태입니다. 진행형 수동태죠. 그래서 이거는 필수 암기 포인트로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어법 포인트까지 잡아봤고요. 어, 십이 강의 일 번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